아시다시피 이번 기타큐슈성 공략부터는 명군과 공동작전을 수행할 것이오.
명이 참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조선을 도운 후 우리가 일본 정벌에 성공하면 생색을 내고 전후 처리에 개입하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쨌거나 임진년에 우리를 위해 원병을 보내준 명의 제의를 거절할 수는 없는 일이오. 명의 지원군이 오기 전에 기타큐슈를 점령하여 대조선군의 기개를 보여줍시다.
대감, 일단은 의병들을 동원하여 강력한 방어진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망루와 건물에 의병을 투입하여 좀 더 강한 진지를 구축합시다.
이 장군 말씀이 맞소. 먼저 망루에 의병을 넣고 이외의 건물에도 의병을 투입하여 진영을 강력하게 구축합시다. 어서 의병을 움직이시오.
의놈이 어디 있습니까? 의놈이 어디 있습니까? 달려라, 달려! 예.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의놈이 어디 있습니까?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의놈이 어디 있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예, 그러지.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연구가 완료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예. 지당하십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러지.
의놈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놈이냐? 모두 조심하라.
찾으셨나요?
갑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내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러지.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시
파묘하십시오.
딴 놈인가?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권율이 이순신입니다. 알겠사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를 기다렸습니다. 저를 기다렸습니다. 분부를 서둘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유성룡입니다.
오늘의 좋은 물건 많이 가져왔수다.
예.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남아도는군. 김시민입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예.
아미타불.
서둘러라! 모두 조심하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오늘의 좋은 물건 많이 가져왔수다.
김시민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힘이 남아도는군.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그렇게 합죠.
예,
일하러 갑니다요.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미타.
들려라, 들려. 예, 알겠습니다. 들려라, 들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순신이 예싸웁니다.
여기 모두 조심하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최신식 물건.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제가 필요합니까? 명하십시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상인이 떠났습니다.
권율입니다.
유성룡입니다.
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사명대사. 그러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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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얘들아 서둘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명대사에 합당하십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심을 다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예, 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최신식 물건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를 기다렸습니다.
사명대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네. 앞으로 가자.
속히 명을 내려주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상인이 떠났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이놈들 기다려라.
제가 필요합니다. 네, 겁먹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알겠어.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합주. 그렇게 합주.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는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이 여성이 왔다.
드디어 명군이 도착했다. 자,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네, 장군, 앞으로 가자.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필요합니까? 제가 필요합니까?
시킬 일이 있으신지요?
마십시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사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순신입니다.
놈이들 들이 잡아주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
예, 즉각 이동하라 하십니다.
질풍처럼
하십니다. 이순신입니다. 알겠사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유성룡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주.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알겠어.
아니, 그러지.
마십시오. 마십시오. 내가 간다. 서둘러라.
아니요, 제사.
즉각 이동하라.